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사일 화요일 와플터치 본문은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어, 오늘은 계속해서 이방에 대한 심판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제 이십육 장부터 쭉 두로 이야기하다가 오늘 짧게 시돈 이야기가 붙어 있습니다. 사실 이 두로와 시돈은 거의 구약에서는 항상 같이 세트로 묶여서 나오는데, 두로 바로 위에 있는 똑같은 이 페니키아인들이 세운 레바논의 도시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로와 마찬가지로 지중해 해상무역을 했고요. 그리고 두로랑 거의 비슷한 <laughs> 나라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하고는 전통적인 우방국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혼인동맹을 맺기도 했습니다. 어, 사실 앞에서 이제 이십오 장에서도 암몬과 모압이 나올 때 모압에 대해서는 별로 설명이 길지 않고 암몬하고 모압을 한 세트로 묶고, 그리고 에돔하고 블레셋을 한 세트로 묶은 것처럼 두로하고 시돈도 한 세트로 묶이면서 이 두 번째 나온 나라들은 사실 앞에서 설명한 나라들의 죄악을 그대로 공유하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두 나라를 하나씩 세트로 묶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시돈에 대해서는 사실 오늘 본문에서 시돈이 뭘 잘못했는가 요건 나오질 않습니다. 그냥 보시고 어, 시돈은 잘못한 것도 없네, 없는데 멸망하네 <laughs> 이것이 아니라 시돈의 죄악은 역시 두로와 마찬가지였겠죠. 아마도 두로처럼 이스라엘의 우방국이지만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그들을 걱정하거나 돕기보다는 방관자 또 조롱하는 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이 이스라엘이 사라진 상황을 어떻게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이득이 되게 활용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했겠죠. 중개무역을 하는 이스라엘이 사라지면서 우리가 직접 거래를 하면 더 큰 이득을 남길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기뻐했을 수도 있고요. 이런 어떤 두로에게 있었던 죄악들이 시돈에게도 그대로 아마도 있었을 것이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실 시돈에 대한 예언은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시돈은 망하고 그 망해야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이스라엘은 회복되면서 이스라엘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요 본문만 보면은 아이, 하나님은 이방인들은 다 죽여버리고 이스라엘만 사랑하시나 편애하시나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죠. 저희 여태까지 봤지만 이스라엘을 죽여버린다는 얘기가 제일 길게 나왔습니다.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셨는데, 그러나 그 앞에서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하시는 것이 진짜 멸망시키려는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든 회복시키고 어떻게든 그들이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었던 것처럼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시돈에게도 하시는 말씀은 그들의 멸망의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데 포인트가 있는 거죠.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마음입니다. 사실 진짜로 그냥 멸망시켜버리는 게 목적이었으면 이런 예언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죽여버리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예언은요, 결국은 멸망시키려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예언을 통해서 그들을 돌이키려고 하는 겁니다. 니네 그러면 진짜 혼난다. 니네 죽는다. 빨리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도 사실은 여태까지 쭉 이어졌던 이방 심판의 본문하고 거의 뭐 동일한 맥락이지만 오늘 본문에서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짧게 드러나지만 어, 좀 묵상해 볼 포인트가 있다면, 첫 번째는 시돈이라는 나라, 이 시돈에 대한 예언에 지금 이런 표현이 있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 주변에 그들을 가시, 멸시하고 가시처럼 찌르고 아프게 하는 나라로 시돈이 얘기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앞에 있는 다른 나라들을 쭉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지금 아직 이 이방에 대한 심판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이집트 얘기가 이제 내일부터 이어지는데, 근데 시돈에 대한 예언 부분에 이스라엘을 아프게 하는 못된 나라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 시돈이 정말 이스라엘을 아프게 하고 공격했나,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역사적인 배경을 생각해보면 시돈은 이스라엘을 괴롭힌 적이 없습니다. 어, 물론 두로처럼 방관자가 되고 또 조롱하는 자가 되었을지언정 실제로 시돈이 이스라엘을 찌르고 괴롭게 한 것은 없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시돈에 대해서 말씀하실까? 물론 이 좀 확장된 생각이긴 하지만, 과하게 확장했을 수도 있지만, 구약 성경에서요, 시돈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시돈이 이스라엘과 사이가 좋아서 혼인동맹을 맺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시돈의 왕이었던 엣바알의 딸 이세벨, 이 여인, 시돈의 공주인 이세벨이 이스라엘의 왕자인 아합과 결혼을 했죠. 이 이세벨이라는 여인 하면 딱 동시에 떠오르는 우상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바알입니다. 바알. 우리가 구약성경 뒷부분에서는요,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어, 뭐랄까요? 우상이 누구냐면 바알이에요. 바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그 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은 핵심이 바알 숭배예요. 왜냐하면 이 바알 숭배는요, 단순히 그냥 다른 신을 숭배한다를 넘어서서 바알 숭배는 그 당시에 우상 숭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악함들이 다 들어있어요. 어, 우상만 숭배, 우상 숭배만 잘하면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라는 메시지, 뭐 너희가 무슨 뭐 진짜 이웃을 사랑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laughs> 제사만 잘 지내면, 바알 신이 만족하면 너희의 농사는 다 해피하게 될 것이다라는 메시지가 들어있고, 그러면서 바알 신을 만족하게 하는 그 제의는 또 굉장히 성적인 타락과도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뭐랄까요, 성전 창기, 미가서에 보면 성전 창기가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이 바알 숭배의 어떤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바알 숭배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시돈에서부터 <laughs> 시작되었다 할 수 있어요. 물론 시돈뿐 아니라 이 레반트 지역에서 바알 신이 다 이렇게 주신으로 섬겨지고 있는 부분들이 많았지만, 그러나 시돈이 어떤 바알 숭배가 굉장히 인기 있었던 지역이고 말하자면, 그리고 그 시돈의 공주인 이세벨을 통해서 바알 숭배가 이스라엘에 아주 적극적으로 유입되기 시작된 거죠.
어, 생각해보면요, 제가 이제 자녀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도, 예, 물론 저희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그럴, 그럴 걱정은 없지만 저희 아들, 아이들이 이제 좀 성장한다고 했을 때요, 어, 저희 아이들을 뭐 학교 갔을 때 괴롭히는 친구들도 걱정이 되겠죠. 뭐 이렇게 저희 아이들을 괴롭히거나 이런 것도 걱정이 되겠지만 사실 그보다 더 걱정이 되는 친구들이 누구냐면요, 저희 아이들하고 막 친한데 저희 아이들과 친하면서 함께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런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스스로도 좀 생각해 볼 때요, 어린 시절에 물론 뭐 극단적으로 막 괴롭히는 뭐 학교 폭력이 있는 그런 것들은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를 생각할 때 저희가 어렸을 때도 저를 뭐 저희를 괴롭힌 친구들이 있었겠죠. 그렇죠? 여러분도 아마 뭐 싸운 친구도 있고 사이가 안 좋아서 적대적이었던 친구들도 있고 뭐 그랬겠지만 그런 친구들 때문에 비뚤어지는 경우보다는 사실은 어 우리가 이렇게 뭔가 비뚤어지는 <laughs> 경우는 어 나랑 사이가 좋은 친구인데 그 친구와 함께 비뚤어진 행동을 할 때 그때 우리가 더 이렇게 비뚤어지게 되거든요. 어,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이신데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이스라엘을 괴롭힌다는 것은 꼭 이스라엘을 물리적으로 공격하는, 군사적으로 공격하는 나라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나라가 아니라 어쩌면 이 시돈처럼 <laughs> 이스라엘에게 죄악, 이스라엘을 죄악의 길로 끌고 간, 이끌고 간 이 나라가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우방국이었지만 사실은 이스라엘을 더 괴롭게 한 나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본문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이 혹시 음, 내가 이렇게 여태까지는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에게 뭐 베풀지 않고 이웃과 사이가 나쁘게 지내고 이런 것들을 생각했다면, 다른 이방들을 생각할 때는, 시돈을 생각할 때는 우리가 사이는 좋은데 나도 그 사람 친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도 나 친하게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나, 내가 <laughs> 그 사, 어떤 사람을 뭐 신앙적인 측면에서든 또는 그 외의 일상에서의 측면에서든 어, 어떤 사람을 더 하나님 뜻대로 살게 되는데 내가 어떤 <laughs> 그 사람과 함께 나도 그 사람도 함께 망해가는 길로 가진 않는가, 혹은 꼭 망해가는 길 이런 너무 강한 표현일 수 있지만 함께 정체되고 함께 후퇴하는 길로 우리가 이렇게 음, 살고 있진 않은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깊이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한 가지 저희가 오늘 묵상할 부분이 있다면요, 뭐 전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짧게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이 거기서 안전하게 살며 집을 짓고 포도원을 가꿀 것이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 주변의 어떤 이방, 이스라엘 괴롭히는 이방 나라들이 다 사라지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모습, 이거는요 사실 이 구약의 예언서들에 계속 나오는 표현이에요. 회복된 이스라엘을 이야기, 말씀하시는 표현인 거죠. 회복된 이스라엘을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이 자기 집을 짓고 자기 포도나무 아래에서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나무를 가꾸며 행복하게 살 것이다. 이런 식의 표현들이 이 구약의 예언서에 짧게 짧게 계속 등장합니다. 이 표현이 그냥 우리가 훅 지나가기 쉬운 표현이지만 한번 좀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회복된 이스라엘, 정말 영광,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된 이스라엘을 이야기할 때 이스라엘은 이제 정말 이방 나라들 모두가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일을 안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은 모든 나라의 조공을 받으면서 그것으로 부요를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요, 그렇게 표현하시지 않습니다. 예언서에 계속해서 나오는 여러 군데 사실 이게 짧게 짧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마다 지나가기 쉬운데, 메시지는 이스라엘의 회복된 모습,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모습을 말씀하실 때요, 자기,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기쁘게 그 나무들을 가꾸면서 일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삶의 모습은 뭐 어쩌면은 정말 막 복권이 당첨돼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해도 되고, 혹은 하는 뭐 일이 막 대박이 나가지고 나는 이제는 막 아무 일도 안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래서 맨날 띵가띵가 놀아도 막 전혀 재정적인 불편함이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뭐 우리가 그래도 그리스도인이니까 좀 좋게 생각하면은 그 돈으로 남들 도우면서 그냥 돕기만 하면서 나는 일은 안 하고 이렇게 사는 삶, 뭐 이런 것들을 행복한 삶, 뭐 복받은 삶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구약 성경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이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의 회복된 모습은요, 결코 그렇게 놀, 놀고 먹고 해도 충분한 그런 것이 아니고요. 각자가 자기가 자기 일을 하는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거죠. 저희가 뭐 이제 와서 포도나무를 가꾸진 않죠. 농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가 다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어요. 이것은 꼭 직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뭐 가정일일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의미 있는 일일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이 부르신 그 소명, 그리고 거기에 주어진 사명에 따라서 그 일들을 할 때 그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감을 느끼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사는 것이지, 그냥 막 그냥 막 띵가띵가 놀면서 <laughs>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어떤 천국의 모습도 아니고 그것이 복받은 모습도 아니라는 거죠. 어, 저희가 이런 몇 가지 오늘 묵상 포인트들 가지고 묵상하시면서 그냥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 보시고 끝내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좀 시간을 내어서 깊이 묵상하면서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지금 저는 그냥 쭉 설명을, 이 본문을 설명드렸는데, 그렇다면 지금의 나에게 주님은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실까? 지금의 나, 내가 어떻게 한 걸음 주님께서 나아가기를 주님 원하실까? 묵상하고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